그 있잖아, 돼지가 있어. 이렇게 봐봐. 돼지가 있어. 이거 보이지? 뭐야, 돼지가 님 보는데? 님 머리에 당근이 있어서? 돼지가 있거든? 아니, 얘, 서버 들어올 때마다 이거 그만 설치하고, 이거. 아.
맛있는데.
<laughs> 라이드 하고 맨 위에 뭔 이상한 숫자가 있을 거야. 그거 누르면 이거 탈 수 있어. 봐봐.
오! 야,
<laughs> 뭐 하는 거야?
근데 네 머리에 뭐야 그거?
아니, 이거 뭐야? 안녕. 내가 님이 나보다 키 큰 거 같은데 잠깐만. 어?
아, 나 좀 더 크네. 아마 아, 크다.
이런 식으로. 이거 뭐고 이거 또. 아, 이거. 오, 이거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
오, 이거 뭐야 이게? 오, <laughs> 개신기해. 와, 이게 뭐야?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야. 이거.
겁나 길쭉한데?
이걸 이용할 수 있다고 이거.
거의 그냥 도모 허리.
어? 얼마나 긴 거야, 님 허리?
아, 이거 뭐야 이거 왜 애가 판때기가 되냐 이번엔.
이건 몰라. <laughs>
이거 막 계속 넓힐 수 있음?
엄청 넓힐 수 있을걸?
와, 그러면 이거 완전 텍스처 깨질 것 같은데.
해볼게. <laughs>
야야야, 니 말고 내가 말한 거는 완전 넓게.
아, 널찍하게.
아, Y는 짧고 X, Z로 넓게. 야, 근데 이거 너무 크다, 야, 이거.
야, 이거 사이즈 잠깐만. 아, 사이즈 왜 이러는데?
아, 그러니까 Y는 낮추고 X, Y는 넓게. 아, X, Z 넓게. 오, 내가 말한 게 이거야. <laughs>
야, 뭐야, 마크가 미쳤어 드디어. 뭐가 많이 생겼어.
야, 근데 니마 근데 니마 옆면 텍스처 봐봐. 완전.
<laughs> 햄버거야? 이거 그거 아니야. 햄버거 꾹 눌렀을 때. <laughs> 야, 재밌는 거가 좀 많이 생겼어. 이걸 이용해서 이제 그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이제 내 미니게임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다고.